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풍요를 주문하는 명상입니다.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존재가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최상의 존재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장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풍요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풍요로운 모든 것이 풍요가 이루어지게 합니다. 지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풍요로운 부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주문을 함께 시작할 때 부자가 돈과 끝없이 많은 풍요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주에서 이루어지는 장소가 여기 있습니다. 이 장소에서 우리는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는 행복해지고 점점 더 기쁘고 모든 것이 만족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풍요가 완전한 현실처럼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아름답고 풍요로운 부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힌두교에서 여러 가지 신들이 있습니다. 또 서양 문명에서 신들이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들이 신들이 있습니다. 불교와 부처님과 전생의 모든 열반 되신 부처님이 있습니다. 재운과 재복을, 풍요를 이끌어주는 힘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풍요가 힘이 있습니다. 끝없이 무한한 에너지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모든 것이 풍요롭게 되는 주문이 여기 있습니다. 이 주문을 함께 듣는다면 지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장소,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여기 있습니다. 풍요가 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끝없이 무궁한, 무한한 풍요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주문을 듣고 느끼고 소망할 때 현실적으로 미래가 지금 여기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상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실감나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느껴주시고 느껴주고 모든 것이 실감나게 실감나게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풍요가, 그 힘의 에너지가, 그 원천이 지금 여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점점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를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행복해 주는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엄청난 프로젝트, 비즈니스가 우리 모두를 부자롭게 만드는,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되는, 풍요가 모두 이루어지는, 모든 사람이 전부 풍요롭게 되는 이러한 엄청난 비밀이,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풍요롭게 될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 중국, 일본, 태국, 베트남 모든 국가를 넘어서 부자가 되게 될 것입니다. 한국 사람, 미국 사람, 유럽, 중동 사람, 인도 사람, 이 많은 문명권 중에, 문명의 사람들 중에 각각의 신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지구 전체에 통틀어서 모든 에너지가 함께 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신들에 대해서 불렀던 그 상황, 그 상황을, 그 신들을 다 통과하는 부자가, 풍요가, 에너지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풍요롭게 되고 있습니다. 이 명상을 듣고 주문을 시작할 때 기적과 같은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한순간도 부정적이 없이, 한순간도 믿음이 없을 때, 한순간도 의심치 않을 때, 바로 이때 여러분들은 기적과 같은 소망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최상의 존재이기 때문에 어떠한 거짓도 없고 이 주문은 너무나 진실하고 이 주문은 저절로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주문을 같이 외울 때, 명상할 때 풍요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주 최상의 신과도 같은 존재와도 같은 이 지구, 이 자신에게서 함께하고 있는 모든 에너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가와 민족과 각각의 행정구역을 넘어서 초월 넘어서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풍요가 이루어지는 이 주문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냥 듣고 느끼고 느끼고 주문을 계속해서 주문할 때 여러분들은 풍요가 되게 될 것입니다. 기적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이 되고 점점 더 풍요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키가 작든 돈이 없든 부자이든 이미 부자이든 나이가 작든 나이가 많든 병이 있든 없든 이 모든 것을 다 넘어서 모든 것을 초월해서 풍요를 불러주는 이 주문이 여기 있습니다. 주문이 일어납니다. 주문이 시작됩니다. 풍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풍요가 되고 있습니다. 풍요가 일어나고 풍요가 일어나고 풍요가 시작이 됩니다. 부자라는 것은 풍요로 완전한 에너지, 다른과 모든 사람과 우리 모두가 서로 행복해지는 그런 에너지 점점 더 풍요롭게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becoming rich without end. I'm so happy right now. Together, the best. It's a great wealth. Everyone is getting richer and richer. It makes you richer. Every single person becomes rich. The happiest wealth on earth is now being created. Everything is getting rich for us. The best energy and abundance come together.
끝없이 없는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너무나 행복합니다. 최상의 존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풍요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점점 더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더 풍요롭게 됩니다. 한 사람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풍요롭게 됩니다. 지구에서 가장 행복한 풍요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이 풍요롭게 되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와 풍요가 함께하고 있습니다.